이천이십육 년형 Haeseong-IV 미사일 탱크는 대한민국 국방 기술이 어디까지 진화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차세대 전략 미사일 발사 차량으로, 단순한 군용 차량의 개념을 넘어 하나의 완성도 높은 첨단 무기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에서부터 느껴지는 강인한 존재감은 기존 미사일 발사 차량들과는 차원이 다르며, 각진 장갑 설계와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라인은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하기 위해 철저하게 계산된 결과입니다. 매트 올리브 그린 위장 도장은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주변 지형과 자연스럽게 융합되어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듭니다. 전면부는 두꺼운 복합 장갑과 충격 흡수 구조를 적용해 폭발과 파편에 대한 방호 능력을 극대화했으며, 고성능 센서와 카메라 시스템이 통합되어 주야간을 가리지 않는 정밀한 상황인식이 가능합니다. Haeseong-IV 미사일 탱크의 핵심은 단연 미사일 발사 시스템에 있습니다. 이 차량에 탑재된 Haeseong-IV 미사일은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춘 최신형 미사일로 해상 및 지상 목표물에 대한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발사대는 완전히 자동화된 전개 시스템을 통해 신속하게 작동하며 발사 준비 시간은 이전 세대 대비 대폭 단축되었습니다. 이는 실제 전장에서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로 신속한 이동과 즉각적인 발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매우 큽니다. 미사일 정렬 시스템은 고정밀 유압 장치와 전자제어 기술을 활용해 발사 각도를 정확하게 유지하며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발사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 보면 Haeseong-IV 미사일 탱크는 단순한 군용 트럭이 아니라 하나의 이동식 지휘 통제센터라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디지털화된 운용 시스템은 운전자와 지휘관이 차량 상태, 미사일 준비 상황, 외부 전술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긴박한 상황에서도 빠른 판단을 가능하게 하며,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은 최적의 이동 경로와 발사 위치를 제한해 작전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전자전 환경을 고려해 통신 보안과 전파 차단 대응 기술도 대폭 강화되어 적의 교란 시도 속에서도 안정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기동성입니다. 대형 미사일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엔진과 향상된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험로 주행 능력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고출력 디젤 엔진은 무거운 차체를 안정적으로 견인하며 모든 바퀴에 적용된 구동 시스템은 모래, 진흙, 눈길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Haeseong-IV 미사일 탱크는 도로뿐만 아니라 비포장 지형에서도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며 작전 지역 선택의 폭을 넓혀줍니다. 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전략적 유연성을 제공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방호 성능 또한 이천이십육 년형 Haeseong-아이브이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차체 전반에 적용된 최신 복합 장갑은 소형 화기뿐만 아니라 파편과 충격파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에는 충격 완화 시트와 생존성을 높이기 위한 구조적 설계가 적용되어 실제 전투 상황에서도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화생방 대응 시스템 역시 강화되어 외부 오염 환경에서도 차량 내부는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이러한 설계는 단순히 미사일을 발사하는 플랫폼이 아니라 승무원의 생존과 임무 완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Haeseong-IV 미사일 탱크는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다른 지상 장비, 해상 전력, 공중 자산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통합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대규모 연합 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통해 목표 정보가 즉시 업데이트되며 이를 바탕으로 신속하고 정확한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능력은 현대 전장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Haeseong-IV가 미래 전장의 요구를 충실히 반영한 플랫폼임을 보여줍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Haeseong-아이브이는 기능성과 미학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불필요한 장식을 배제한 대신 모든 외형 요소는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배치되어 있습니다. 측면에 도색된 태극기와 안테나에 장착된 소형 국기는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자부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국제 방산 전시회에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요소입니다. 전체적인 비율과 균형감은 대형 군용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정적으로 보이며 이는 설계 단계에서부터 세밀한 계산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운용 측면에서 Haeseong-IV 미사일 탱크는 유지보수 효율성 또한 고려되었습니다. 모듈화된 구조 덕분에 주요 부품 교체와 점검이 용이하며 이는 장기 운용 시 비용 절감과 가동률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최신 진단 시스템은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이상 징후를 사전에 감지하며 이를 통해 예측 정비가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점은 실제 군 운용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Haeseong-아이브이가 단순한 기술 시연용 차량이 아니라 실전 배치를 염두에 둔 완성형 플랫폼임을 보여줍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Haeseong-IV 미사일 탱크는 대한민국의 방위 산업 기술력이 집약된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화력, 뛰어난 기동성, 강화된 방어 능력, 그리고 최첨단 전자 시스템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현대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세대에 진화한 미사일 탱크가 아니라 미래 전쟁 양상을 반영한 전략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AUTO CAR DREAM 코베 채널에서 소개하는 Haeseong-IV 미사일 탱크는 군사 기술에 관심 있는 시청자뿐만 아니라 첨단 기계와 미래형 차량에 흥미를 가진 모든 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방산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 그리고 Haeseong-아이브이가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 기대해보면서 이 차량이 보여주는 기술적 완성도와 전략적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